우리 거인들 꼴이 말이 아니군. 사자고기 먹고 연패 탈출하겠다. 기습이라니.
거인 토벌하기 위해 개발한 빠타창이다.
으앙, 내 이빨. 롯데거인포 장착 완료. 발사. 아니, 공을 다 잡다니. 뭐지? 앞이 안 보여. 테토 불펜 하이. 거인의 승리를 도와줘. 사자들을 모두 죽여라.
짜장면 시키신 분. 바라바라바라밤.
연장전 마지막 한 발로 끝내겠다. 롯데거인포 발사. 젠장. 피해가 너무 크다. 다음에 복수해겠다. 모두 도망쳐라.
거인과의 전쟁에서 혈투 끝에 위닝을 거두었다. 삼성 이대로만 가서 가을 야구 진출해보자. 아자아자 화이팅.
막내야, 헛소리 하지 말고 소등해라. 잘 시간이다.
넵. 소등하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